세월호 특별수사단 설치와 전면 재수사를 요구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에 참여인원 이십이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유가족들은 국민들께 감사를 전하고 정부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조치를 취하기 요구합니다.
세월호 씨씨티비 영상 저장 장치 조작 의혹이 불거진 날 시작된 국민청원.
동시에 관련자들 또한
유가족들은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 설치와 전면 재수사를 대통령이 지시해줄 것을 청원했습니다.
영상 조작과 디브이알 바꿔치기까지 하면서 숨겨야 할 진실이 무엇인지 반드시 밝혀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검찰이 수사에 나서야만 합니다.
이들이 요구한 진상규명 과제는 세 가지. 승객들을 구조하지 않은 이유와 세월호 급변침과 침몰의 진짜 원인, 당시 정부 차원에서 진상규명을 방해한 사실과 이유를 밝혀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황교안 당시 법무장관 등 처벌이 필요한 일 차 책임자 열여덟 명도 발표했습니다. 보름여 만에 청원 참여자가 이십만 명을 넘어서면서 유가족들은 정부의 답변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조사권만으로 한계가 있었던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도 반기는 입장입니다.
수사 요청도 할 수 있을 것이고 고발도 할 수 있을 것이고 또 어, 특별검사도 요청할 수 있을 것이니까 그런 과정에서 어, 특별수사단도 만약 설립될 수 있으면 저희로서는 힘이 되죠.
복원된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이와 별개로 세월호 씨씨티비 저장장치 조작 의혹에 대해 검찰에 수사를 의뢰할 예정입니다. MBC뉴스 김진선입니다.